안녕하세요. 호용누수탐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계량기는 많이 돌아가고 수도요금도 많이 나왔어요. 근데 황당하게 물이 어디서 나오는지가 표현이 안 되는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그 상황 설명을 좀 드려야 돼서 간단하게 그려놨는데요. 지금 보시면 여기가 계량기가 있어요. 요게 이제 집이고요. 요 집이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요게 집이 하나고 계량기가 여기 있어요. 그리고 지금 문제가 된 검사해 본 결과 여기도 보일러가 있고 여기도 보일러가 있는데 이쪽에는 전에 한번 했었어요, 제가. 그래서 이상이 없는 걸로 판단을 했고 이쪽 집은 안 했어요. 그러니까 마주보고 있는 집이었는데 보일러가 여기 있고 보일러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계량기가 이렇게 와서 여기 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특이하게 방이 여기 하나 두 개 있고 화장실이 있고 싱크대가 이렇게 있었어요. 여기 거실이고요. 근데 계량기를 돌아가는데 물의 태는 전혀 안 났습니다. 수도사업소에서도 물 많이 쓴다 이렇게 날라왔대요. 그리고 그렇게만 알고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누수탐지를 진행했고요. 누수탐지를 진행해 본 결과 어디쯤에서 나왔냐면 좀 황당하죠. 물기는 안 보이니까 바로 밑에 화장실 안에서 나왔어요. 화장실 안에서 나왔는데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면 이렇게 지금 아까 여기 말씀드렸던 요 부분이세요. 요 부분. 그러니까 화장실 내부, 여기 문이 여기 있겠죠. 화장실 내부에 배관이 이쪽에 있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보시면 여기 지금 파고 있잖아요. 그 배관이 여기 보이죠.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고, 이게 냉수, 이게 온수. 파고 이제 이쪽을 그 가스도 놓고 이 창음으로 들었는데 이제 이쪽이 발견되었고요. 그래서 이제 좀 더 깊이 있게 파봤겠죠, 그죠? 제대로 알아야 되니까 깊이 있게 팠더니 이 모양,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문제가 됐었어요. 여기에서. 근데 물기는 하나도 안 보였잖아요. 계량기 이렇게 돌아갈 정도면요, 꼭지 이렇게 한 절반 이상 틀어놓은 효과거든요. 하나도 안 그랬다고 하니까. 그래서 알고 봤더니 기존 여기 작업하시던 분이 몇 년 전인지는 모르죠.
뭐 공사는 한번 하셨다고 하니까요. 여기 작업하셨던 분이 여기를 이렇게 찍었어요. 하수관. 이게 무슨 관이냐면은 그 하수관이에요. 변기용 하수관. 그러니까 여기서 물이 계속 뿜어져 나오고 물이 계속 나오는데 어디로 가는 데가 없다라고 아까 표현드렸어요. 물기는 전혀 안 보였거든요. 근데 알고 봤더니 <clears throat> 이게 제가 찍은 게 아닙니다. 몇 년 전에 이제 바닥을 이제 깨야지 뭔가 작업이 되니까요. 깨다가 이 부분을 건든 거예요. 근데 수리를 해 놓고 가셔야 되는데 어떻게 해 놓고 가셨냐면 타일을 이따만하게 해 놓고 왔어요. 타일을. 그러니까 그걸로 이제 마감이 됐다라고 생각하신데 절대 고친 게 아니죠. 말씀 안 하시고 간 거예요. 그래서 물이 여기서 나와서 이렇게 들어간 형태가 된 거예요. 물이 여기서 터져서 이렇게 들어갔죠. 그러니까 물의 태가 전혀 안 났던 거죠. 근데 다행히 많이 터져서 빨리 잡을 수 있었었어요. 왜냐면 물기를 보고 어느 정도 가늠해 가면서 진행을 하는데 이 현장은 그렇지 않았으니까요. 여기서 터져서 이렇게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물이 흔적이 아예 없는 그런 좀 황당한 현장이 드문 경우죠. 보시면 여기 터졌죠. 여기 터졌죠. 여기 터진 거예요. 배관은 이렇게 내려가고 이 터진 부위에서 물은 이렇게 들어간 거죠. 봤더니, 그래서 잘라서 봤더니 요만큼이 터졌어요. 여기도 터지고 여기도 터지고 많이 샜겠죠, 물이. 그리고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여기가 터지면 이제 물이 이렇게 다시 올라오더라. 이렇게 마감했던 현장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케이스의 누수는 제가 몇 년 했지만 처음 봅니다. 그쵸? 처음 볼 수밖에 없죠. 그거를 해결을 안 해놓고 갔으니까, 흔치 않습니다. 대부분 뭔가 잘못했으면 해놓고 가는데 그게 아니었으니까 잘 잡았고요. 계량기 돌아가는데 물은 많이 새는데 태가 안 나는 그런 좀 황당한 그런 케이스. 여기서 관련된 이야기를 더 해볼게요. 호용누수탐지 검색하시면요, 요거 누르시고요, 동영상 누르시고, 호용누수 탐지는 누수 관련된 채널이기 때문에 누수 관련된 이야기만 나옵니다. 누수 관련된 이야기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찾아보셔야 돼요. 누수, 지금 현재 누수가 되고 있는 상황하고 맞는 샘플을 찾으셔서 어떻게 처리했는지, 어떻게 공사했는지, 아니면 그 누수 검사에서 끝났는지를 체크하셔야 누수를 빨리 잡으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너무 많아서 모르겠다 그럼 검색하시면 돼요. 여기서 화장실이시면 화장실 누르시면 화장실에 관련된 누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요걸 보시면 되고요. 천장이시면은 천장에서 천장 누수, 천장만 검색하셔도 천장에 관련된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 부분의 채널의 검색이고요. 요 놈은 여기에 대한 전체 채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검색 내용과 여기에 대한 검색 내용이 틀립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천장 치시면요, 유튜브의 전체적인 천장이기 때문에 여기도 있긴 있네요. 자세히 찾아보셔야지 있어요. 그러시기 때문에 누수, 호용누수탐지는 누수 채널이기 때문에 누수 이야기만 내가 검색을 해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서 검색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수탐지 관련된 채널은 저도 있지만 다른 많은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것도 같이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이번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